네, 안녕하세요. 아트메신저 빅쏘 이소영 작가입니다. 제가 지난 한 열흘간 런던의 프리즈 아트 페어를 다녀왔거든요. 근데 런던에 가서 이제 직접 가지고 온 작품들을 좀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저는 사실 이번 프리즈 아트 페어에는 작품을 사러 간 게 아니었어요. 내년에 이제 난 어떤 작가를 collecting을 할까, 아니면 요즘 런던에는 어떤 작품들이 있을까, 어떤 신인 작가들이 있을까, 이런 구경할 겸 좀 왔었어요. 제가 바젤에서도 신진 작가 부스를 되게 재밌게 봐요. 그리고 그 신진 작가 부스의 작가들이 한 해, 두 해가 지나면서 메인 부스로 올 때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 같이 성장하는 기쁨이, 가족은 아니지만. 그래서 이틀 연속 프리즈 아트 페어의 신진 부스를 이렇게 보다가 어떤 한 그림이 이렇게 조그만데 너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게 뭐지? 하고 그냥 이 작가 이름도 몰랐고 뭐 어느 나라 사람인지도 몰랐어요. 근데 이제 세 번째 날인가 네 번째 날 제가 친구 컬렉터들하고 가다가, 작가 이름은 루이스 해먼드라는 작가예요. 이 작품이 크기가 별로 안 크잖아요. 아, 요런 거는 가격이 이제 신인 작가면 별로 비싸지 않겠다 싶어서 이제 가격을 물어보고, 내가 런던에 와서 뭐 코트를 하나 사느니 차라리 이런 작은 페인팅을 하나 사면 어떨까 해서 바로 현장에서 사겠다고 하고 이제 산 작품이었어요. 이 작가의 큰 작품도 있었지만 큰 작품은 다 팔렸었고 이 조그만 게 하나 있어서 이제 샀는데 같이 간 컬렉터 친구들도 너 이 작가 알아? 그래서 내가 몰라 <laughs> 이랬어요. 뭐가 보이세요? 눈을 감고 있는 그 인물이 보이죠? 묘하게. 근데 이게 잘 안 보여요, 사실. 그래서 왜 매력적이었냐면 그 모든 작품들이 약간 자기를 뽐내고 있는 그런 페어 현장에서 혼자 난 보이던 안 보이던 상관없어. 난 나만의 어둠 속에서 지낼 거야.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사실 예전에 샀어요. 근데 그 예전에 샀는데 크기가 너무 작아서 배송비를 물어봤더니 굳이 내가 그렇게 작은 걸 과연 배송을 받을 필요가 있을까? 직접 가서 핸드 캐리 해야겠다. 그래서 이번에 들고 왔는데, 아이고, 그림이가 자꾸 이렇게, 우리 그림이가 그림을 볼 줄 알아가지고. 지금 뭔지 궁금하시죠? 이건 작은 도자기예요. 깨질까봐 조심스러운데 짜자잔! 로라 오웬스가 원래는 페인터인데 도자기 작업을 한 거예요. 휘트니 미술관하고 같이 이모지를 만든 거예요. 이모티콘. 이모티콘을 만들어서 이제 이거를 사람들이 직접 아이폰에 깔고 스티커처럼 사용했어요. 근데 실제 그 이모지를 만들었던 작품. 얘는 얼굴이 섭섭이. 얘는 토하는 거. 얘 너무 귀엽지 않아요? 표정? 놀란 거. 얘는 천사.
얘는 찡그리고 있는 거. 또 한 가지는 제가 한창 각 갤러리의 막내 작가들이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 컬렉터니까 나는 각 갤러리에 나와 나이가 비슷한 좀 막내 작가들, 80년대생이 궁금하다. 이래서 이제 각 갤러리의 막내 작가들을 보다가 데미안 허스트와 트레이시 에민이 있는 정말 런던의 가장 중요한 갤러리 중 하나죠. 화이트 큐브의 막내 작가는 누구지? 하다가 에디 피크라는 작가를 알게 됐어요. 저랑 나이가 비슷한데, 그래서 그 작가의 작품을 예전에 이제 샀는데 배송비가 너무 비싼 거예요. <laughs> 작품값의 한 5분의 1? 약간 그런 느낌이어서 제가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다 싶어서 이제 제가 직접 찾아오겠다, 나중에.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이번에 찾아왔어요. 에디 피크는 사실 이 페인팅이 메인은 아니에요. 이 작가는 퍼포먼스를 기획하기도 하고 다양한 작업을 하는데, 제가 이 작가의 작품 중에 이제 퍼포먼스를 되게 재밌게 봤어요. 그러다가 제가 퍼포먼스를 소장할 수는 없으니 페인팅을 하나 소장해야겠다. 그렇게 해서 하게 됐고, 그때 제가 네온색에 대해 관심이 많았어요. 유행이었잖아요. 한때 네온 색깔, 형광색들이. 근데 에디 피크가 초상화를 되게 네온색으로 그 그래피티처럼 잘 표현을 하는 게 재밌어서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하고 이제 골랐죠. 짜자잔, 이렇게 돼 있네요. 제가 올려드렸지만 데미안 허스트 오프닝에 갔었잖아요, 전시. 근데 오프닝에 사람이 이제 많이 초대돼서 올 거 아니에요. 데미안 허스트 유명하니까. 근데 딱 그 화이트 큐브 유리문이 이렇게 있는데 들어가자마자 누구랑 눈이 딱 마주쳤어요. 그래서 제가 딱 알겠더라고요. 어? 에디 피크네? 인사도 하고 재밌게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래서 다음번에 저보고 영국 오면 자기 스튜디오에 초대한대요. 비록 제가 영어를 잘 못하지만 알겠다고 했죠. 감사하다고. 에디 피크 엄마 얘기하면 에디 피크가 싫어하려나? 진짜 유명한 작가예요, 엄마가. 하우즈 앤 워스 작가인데 영국에서 정말 설치 진짜 멋있게 하는 정말 멋진 할머니 아티스트예요. 예술가의 자녀죠. 짜자잔, 이 작품이에요. 어떤가요? 하나하나가 다 테이핑 작업이 돼서 표정 하나하나가 느낌이 다 달라요. 눈썹, 머리카락, 이런 뭐 혓바닥하고 면들이 다 달라서 이렇게 보면 하나의 면이 아니라 상당히 많은 면으로 portrait이 구성되어 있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생각보다 너무 예뻐서 깜짝 놀랐어요. 이 예쁘다라는 표현이 좀 너무 단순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사진에서 본 것보다 훨씬 재밌어가지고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어린이 그림 같기도 하고. 무엇보다 에디 피크라는 작가 자체가 되게 매력적이어서 이 작품만 보기보다는 한번 그 유튜브에 에디 피크라고 검색하셔서 이 작가의 퍼포먼스나 아니면 전시 구성 능력 이런 것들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술가의 작품도 되게 중요한데 그 예술가와 그 예술가의 작품이 되게 어울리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조금 관심 있는 작가들의 작업실도 가보고 이러고 있는데 그 작가와 작품이 좀 어울리는 거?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다음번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